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펜트하우스는 매 시즌마다 정말 엔딩이 왜 이러는 거죠? 꼭 사람 하나씩 죽여야만 우리 시청자들이 다음 시즌을 볼 거라고 생각한다면 정말 오산입니다. 롱년의 진심이던 전 지금 정말 화가 나 있는 상태라고요. 솔직히 펜트하우스 십삼 화 리뷰 하기 싫더라고요. 시즌 일에서 심수련이 죽고 나쁜 캐릭터들이 활개를 치고 다닐 때에는 오히려 시즌 이에서 엄청난 복수가 이루어지겠구나라는 기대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시즌 이를 기다리면서 심수련이 살아 돌아오는 거, 주단태랑 천서진이 몰락하는 거를 꼭 봐야겠다 싶었죠. 그리고 시즌 이에서 정말 완벽한 복수가 이루어졌죠. 물론 천서진이 아직 자신의 아버지의 죽음을 방관한 죄에 대한 죗값은 받지 않았지만요. 그런데 갑자기 로건은 죽고 주단태는 미스터 백이라고 하고 주단태의 편이 확실해 보이는 제니 아빠와 준기가 등장하면서 주단태가 부활했는데 이거 시즌 쓰리 봐야 하는 이유가 있는 건가요? 물론 로건은 또 살아 돌아오겠죠. 죽지 않고 온몸에 화상을 입었으나 미국에 가서 피부 재생 치료를 받고 온전한 모습으로 돌아오는 로건의 모습을 시즌 쓰리 중반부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진짜 로건의 죽음은 다 된 수련의 복수의 똥뿌리기잖아요. 굳이 왜 이렇게 하시는 걸까요? 우리가 로건 죽으면 시즌 쓰리를 꼭 볼 거라고 생각하셨던 걸까요? 특별 출연이 아니라 시즌 쓰리에도 등장하는 온주완 배우는 준기라는 캐릭터를 맡았습니다. 비행기에서 우연히 로건을 만난 것 같지만 알고 보면 치밀하게 로건 옆자리를 예약했을 것 같은 준기는 한국으로 오랜만에 돌아가는 거고 살아있으니 꼭 보고 싶었던 친구를 결국 만나게 된다며 미스터 백을 만나러 간다는 정보를 흘렸습니다. 그리고 비행기 안에서 로건과 준기가 어떤 대화를 했는지 시청자들에게 알려주지 않은 채 누가 봐도 폭발할 것 같은 헌차를 탄 로건 옆에 준기가 앉아있었죠. 그리고 차 밖으로 나간 준기가 놓고 간 갈색 가방 안에 폭탄이 들어있었고 결국 그 폭탄은 로건을 보내버립니다. 그렇다면 준기는 주단태의 사람인 걸까요? 아니면 진짜 주단태는 준기인 걸까요? 시즌 쓰리에서 주단태와 준기가 합심해 우리에게 고구마를 얼마나 날려줄지 걱정이 되네요. 또 로건과 심수련 옆에 나타났던 노인은 주단태였습니다. 분장을 하고 있어 얼굴만으로는 확신할 수 없었지만 갑자기 허리를 펴서 꿋꿋이 서던 이 노인은 주단태가 즐겨 사용하는 제스처 두 가지를 했죠. 이마에서 손을 떼 브이를 하는 것과 지팡이 같은 걸 어깨 위로 걸쳐매는 제스처. 이건 주단태가 누군가를 위협하거나 협박할 때 또는 승리를 확신했을 때 사용하던 제스처입니다. 그리고 주단태의 시그니처가 있는데요. 바로 팔자걸음이죠. 로나의 산소호흡기를 떼러 가던 뒷모습이 누구인지 우리가 알아맞혔을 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주단태의 팔자걸음이었을 정도로 주단태의 팔자걸음은 유명합니다.
노인 분장을 한 사람의 두 발은 하염없이 넓게 벌려져 있었습니다. 두 발의 각도에 난 주단태야 라고 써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시즌 쓰리에서는 감옥에 있는 주단태가 나올 수 있었던 방법, 모든 재산이 심수련에게 넘어가 알거지가 된 주단태에게 남은 재산이 있었고 주단태의 뒷배가 진짜 누구인지에 대해서 나오겠죠? 십삼 화 후반부로 갈수록 심수련이 심수련이 아닌 것 같은 꼭 나애교 같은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시즌 일 마지막 회에서 죽기 직전 심수련이 펜트하우스에 올라갔을 때 오른손에 들고 있던 가방을 왼손으로 들고 가는 모습이 나왔었습니다. 그게 오른손잡이인 심수련이 왼손잡이 나애교와 바뀌었다는 걸 알려주는 떡밥이었죠. 그러다 보니 어느새 심수련이 사용하는 손을 집착하면서 보게 되었는데요. 주단태를 향한 분노를 모두 표출하며 주단태의 물건을 부셔버린 심수련은 작업이 끝난 후 우아하게 왼손으로 커피잔을 들었습니다. 주단태를 향한 분노가 어마어마하지만 심수련이 그렇게 물건을 깨부수는 모습이 조금 어색하더라고요. 그래서 뭐야 이거 성격 더러운 나애교인 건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심수련도 시즌 일에서 버스에 헤라팰리스 사람들을 감금했을 때 장난 아니었잖아요. 로건의 가슴을 펜으로 찌른 적도 있었고요. 또 이 년 동안 진짜 나애교인 것처럼 살았으니 주단태도 인정한 지랄맞은 성격의 소유자인 나애교처럼 성격이 약간 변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더라고요. 하지만 커피잔을 왼손으로 들고 있던 건 꼭 확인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나애교는 술잔을 들 때 왼손으로 든다고 했었는데요. 다시 돌아와 복수를 하기 위해 이 년 동안 철저하게 나애교로 살아왔다던 심수련은 술잔을 들 때 오른손으로 드는 실수를 해서 주단태에게 들킬 뻔한 적이 있었죠. 그런데 커피는 왜 왼손으로 드는 거죠? 진짜 설마 심수련이 아니라 나애교인 건가요? 거기다가 로건과 통화할 때 수련은 왼손으로 핸드폰을 들었습니다. 갑자기 왼손으로 모든 행동을 하는 심수련, 너무 이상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시즌 일을 돌려봤는데요. 다행히도 시즌 일에서 심수련은 통화할 때 왼손을 사용하더라고요. 전화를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한 카메라 각도인 것 같아요. 오른손으로 하게 되면 얼굴 방향이 반대로 돼야 하니까요. 또 시즌 일에서도 커피를 마실 때 커피 손잡이를 왼손으로 들고 있는 모습을 보여줘요. 천서진 또한 커피를 마실 때 왼쪽으로 커피 손잡이를 들 때가 있고 오른손을 사용할 때가 있었습니다. 즉 이건 피피엘인 커피가 더 잘 나오는 방향을 고려한 연출인 것 같습니다. 즉 이제 와서 오른손을 사용하지 않고 왼손을 사용하고 있는 것 때문에 심수련이 아니고 원래 나애교라는 추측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거죠. 여기까지 와서 심수련이 아니라 나애교라고 말하면 심수련을 상징하는 정의의 여신이 그려진 액자가 펜트하우스에 걸릴 이유가 없겠죠?
진분홍과 하은별은 증발했습니다. 진분홍은 그동안 하은별에게 화를 내지 않았는데요. 천서진과 하윤철이 깜빵에 간 이후 처음으로 하은별에게 화를 내고 강압적인 행동을 보였죠. 하지만 하은별은 로나가 살아있다는 걸 믿지 못하고 환영을 받다고 생각하면서 정신이 오락가락했기 때문에 진분홍에게 매달리며 제발 도망가자고 말했는데요. 진분홍 입장에선 얼마나 좋았을까요? 진분홍의 정체에 대해서는 십이 화 리뷰에 제 내피셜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전 십삼 화 두 번째 리뷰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